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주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투주린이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정규장을 비롯해서 시간의 단일가까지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일곱 시 이십이 분을 지났습니다. 오늘 주식시장 매매 잘 하셨나요? 어, 오늘도 역시 매매하기는 좋은 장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어, 단발적인 상승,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들의 상승, 뭐 주도적인 섹터는 보이진 않았고요. 역시나 개별 테마, 개별 종목, 개별 장세였습니다. 먼저 종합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오늘 양봉으로, 어, 양봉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오늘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좀, 음, 그래도, 그래도 큰 변동성은 없었어요. 그래도, 어, 크게 빠지지도 크게 상승하지도 않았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역시, 어, 아래꼬리 달면서 큰 변동성을 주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개별적으로는 솔직히 좀 변동이 좀 있었다고 봅니다. 어쨌든, 어, 방향성을 뭐 위로든 아래로든 아직 그런 방향성을 주진 않았다. 어, 많이 눈치도 보고 있고, 예, 시장에 있는 시장 참여자들의 대다수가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뭐 개인은 역시 오늘 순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도 양시장 모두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틀 정도 매매를 거의 쉬었습니다. 시장도 좋지도 않고, 어, 역시나 장 끝나고 잠깐씩 봤을 때도, 음, 어떤 개별 종목들의 일봉상, 뭐 분봉상 흐름들도 마음에 드는 종목들이 없었습니다. 어, 굉장히 강하고 격하게 등락을 심하게 주는 종목들이 꽤 많았었고, 아마 단타 당일 매매하기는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제가 관심 종목을 이틀 연속 제가 올리진 못했고요. 오늘은 어쨌든, 음, 새로운 영-, 종목들로 지금 뽑아왔습니다. 어, 뽑아보는데 거의 한 세네 시간 걸렸습니다. 근데, 그런데, 어, 역시 지금 제 마음에 드는 종목은 잘 보이진 않아요. 음, 그래서 내일도 아마 개별적인 시장 종목들마다 등락이 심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제가 골랐던 종목들도 내일 제가 원하는 타점이 나올지 좀 의문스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그나마 제 기준에서는 어쨌든 타점을 좀 찾아볼 수 있는, 있을 만한 그런 종목으로 뽑아왔으니까요. 어, 참고용으로 그리고 공부용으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한농화성입니다. 역시 이 종목은 우상향 하다가 오늘 큰 슈팅이 나왔어요. 어, 거래가 크게 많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왜냐면 오늘 급하게, 어, 급하게 또 들어갔죠. 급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장 초반에 상한가도 풀리지 않았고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음, 그래서 강한 느낌으로 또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단기적인 이 단기 고점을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지금 뚫어낸 슈팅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위쪽 가격대에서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또 보고 내일 당장 타점이 나오지 않더라도 음, 한 오 거래에서 십 거래일 정도 지켜보면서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농화성 뽑아놨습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될 거는 최근에 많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이죠. 호가당 수익률이, 수익률이 높지만 호가당 손실률도 큽니다. 어, 정말 급하게 급등락하는 경우에 타점을 잡지 않는 이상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한국파마입니다. 음, 이 종목은 제가 이연성을 갔기 때문에 이연성 갔기 때문에 좀, 어, 빼고 싶었던 느낌도 있었지만, 최근에 시장이 봤을 때, 이 흐름을 봤을 때 뭔가 내일, 어, 내일도 좀 바로 상한가 가진 않을 거고 어떤 좀 흐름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내일부터는. 그래서 좀 뽑아왔습니다. 이 종목도 물론 내일 아니면 뭐 그 다음 거래일까지 오 거래일 정도, 십 거래일 정도 지켜보면서 타점을 봐야겠죠. 물론 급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급락이 나온다면 또 그 아래쪽 구간에서 지금 만들어는, 만들어지는 그런 타점들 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에 지금 넣어놨습니다. 한국파마. 다음으로 에이디칩스입니다. 이 종목은 예전에 제가 이때 일월 십일일 날 아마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 같은데요. 이틀 정도 잘 조정을 보고 오늘 고점을 갱신하는 또 천삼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죠. 어, 흐름이 이런 종목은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승한 이후에 조정, 상승. 그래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들 버리지 말고 오 거래에서 십 거래일 정도 지켜보라는 말씀을 늘 드리죠. 어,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찾, 찾는다면 충분히 수익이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시간에서도 또 상승이 또 많이 했어요. 그럼 내일 당연히 천사백 원대 위에서 또 움직여 주겠죠. 천사백 원대 위에. 그렇다면 또 천사백 원대 위라면 이제 새로운 이 매물대에서 어떻게 흘러가느냐 또 봐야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가격대, 단기적으로 새로운 가격대에서 또 시세를 지금 분출하고 있다. 그래서 괜찮은 흐름이다 라고 보입니다. 이때 일월 십일일 날 관심 종목 영상 보시고 지켜보셨던 분들이라면 오히려 이틀 전 그리고 어제, 어, 저점에서 만들어지는 흐름들 보면서 분할 매수했다면 내일 또 큰 수익을 또 가져가시겠죠. 관심 종목 영상, 어, 종목들 버리지 마시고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 종목도 굉장히 수익 내기 좋은, 어떻게 보면 고수분들은 수익 내기 참 좋은 흐름으로 잘 갔죠. 지지해주는 그런 부분도 잘 지지해주고 불과 사 거래일 만에 어, 고점을 갱신하면서 어, 종가를 또 구천이백 원에서 마감했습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를 했다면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어, 이십, 이 고점까지 봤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을 달성했을 겁니다. 굉장히 큰 수익이죠. 어, 이런 종목들 타점을 잘 잡아보시는 것도, 단타 매매 힘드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 당일 매매로 하지 마시고요. 흐름 만들어지는 거 보시면서 저점에서 잡는 노력, 본인만의 타점을 잡는 그런 노력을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도 지금 새로운 가격대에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종가를 마감했기 때문에 새로운 가격대에서 움직이는 거 보면서 또 타점을 잡아볼 계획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솔테크닉스입니다. 이 종목 역시 주성 엔지니어링처럼 단기적인 박스권을 지금 거래 터뜨리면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새로운 가격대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아쉬운 것은 만원대 종목이고 움직임이 큰 종목이 아니라서 뭐 중장기는 아니지만 스윙이나, 어, 좀 중기로 보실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종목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점은 본인이 원하는 타점, 본인이 생각하는 저점, 타점을 잘 잡으시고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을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엔에프씨입니다. 신규 상장주로 볼 수 있죠. 어, 십이월 때 상장하고 깊은 눌림 이후에 오늘 거래를, 어, 상장 이후에 거래 엄청나게 터진 거죠. 터뜨리면서 고점 갱신하는 뭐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 일봉상 봤을 때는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어, 하지만 분봉상 상한가 들어갔다가 마지막 동시호가 십 분 남았을 때 떨어뜨렸어요. 음, 좀 안 좋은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역시나 시간외에서도 큰 하락을 보였어요. 어, 좀 아쉽습니다. 아쉽, 아쉽긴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종목으로도 매매했었죠. 아쉽긴 하지만 제가 이 종목 관심종목에 넣은 이유는 어쨌든 일봉상, 일봉상 흐름 괜찮고요. 분봉상 흐름도 지금 하락을 했지만 내일 이만 천사백 원 부근에서 만약에 시초가 형성한다 그러면 저는 이만 칠백 원이나 이만 구백오십 원 타점을 한번 노려볼 것 같아요. 추가적인 하락을 했을 때, 어, 지지받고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 종목에 지금 넣어놨습니다. 물론 이 종목 일봉상으로도 흐름을 만들어가는 걸 보고, 어, 또 새로운 가격대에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또 타점을 분명히 또 노릴 수도 있겠죠. 뭐 스윙이든 어쨌든 단타든 타점이 나올, 나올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에넥스입니다. 에넥스도, 어, 한번 고점 돌파하고, 어, 단기적으로 좀 조정을 보였죠. 조정을 보이고 또 지지 잘 해주면서 천육백 원대 잘 지지를 하면서 오늘 상승을 하면서, 어, 천칠백육십 원 가격대를, 어, 한, 한 호가 남기면서 종가를 마감했어요.
어, 시간 외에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거의 천구백 원도 돌파를 했었죠. 그렇다면 내일 시세가 좀 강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천구백 원대라면 멀리 봤을 때도 지금 천팔백칠십오 원이 단기적인 고점이거든요. 어, 천팔백칠십오 원이 단기 고점인데 이 가격대를 한번, 어, 가지 않을까, 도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팔백칠십오 원을 뛰어넘는 가격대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겠죠. 내일 시초가를. 그렇다면, 어, 또 강한 모습을 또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종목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물론 너무 큰 갭을 뜬다면 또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어쨌든 내일 만들어지는 과정 보면서, 어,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천팔백오십 원, 천팔백칠십오 원 중요한 가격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케이엘넷입니다. 이 종목은 오늘 거래를 좀 많이 터뜨렸어요. 그리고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근데 상한가에서 쭉 풀렸습니다. 어, 좀 꼬리가 길게 단 게 아쉽긴 하지만 거래도 많이 터뜨렸고, 또 종가를 기존에 있는 그 가-, 박스권을 돌파하는 종가 마감했다는 점에서 제 관심 종목에 넣어놨고요. 시간에서도 막판에 또 조금씩 올려서 마감을 했네요. 어, 준수합니다. 흐름은 준수하고 분봉상 좀 아쉬운 건 계속 흘러내렸다는 거. 그래도, 어, 추후에 오 거래에서 십 거래 정도 계속 이 가격대에서 만들어가는 그런 흐름들 보면서 타점을 노릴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나인테크입니다. 나인테크 저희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이죠. 저는 이 구간에서 매매했는데 좀 아쉬운 건 한 번 더 매매했다면, 매수했다면 또 추가적인 수익 거둘 수 있었습니다. 분봉상 흐름 나쁘지 않고 막판에 좀 뺐다는 거 좀 아쉽긴 합니다. 어, 아쉽긴 하지만 시간에서는 지금 또 상승을 했고요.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일봉상 흐름 좋습니다. 지금 눌림 이후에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고 거래를 많이 터뜨렸기 때문에 조금만 더 힘을 실어준다면 단기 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속 지켜보면서 타점을 노리면서, 어, 대응을 할 계획입니다. 나인테크. 그 다음으로는 남해화학입니다. 남해화학도 일봉상 흐름이 좋습니다. 일봉상, 어, 단기 박스권 종가를 돌파하는 구천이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죠. 그렇다면 조금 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온다면 단기 고점 구천구백오십 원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일봉상 흐름이 괜찮았고 분봉상은 뭐 오늘 장중에 급하게 올랐지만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격대를 잘 지지해주고 여기서 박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은 이유기도 합니다. 추후에 만들어지는 흐름을 보면서, 어, 이 위쪽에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을 할지 또 아래쪽으로 내려올지는 봐야겠지만 위쪽에서 형성된다면 타점을 한번 잡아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SG충방입니다. 음, SG충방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어제 고점을 또 갱신하다가 오늘 또 음봉으로 어, 좀 조정을 보였어요. 어, 하지만 이 종목이 지금 여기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 박스권을 또 돌파하고 이 가격대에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이천사백 원 부근에 내려온다면 좀 더 스윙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면 이천사백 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해서 천천히 담아간다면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분봉상 흐름도 오늘 굉장히 주가 관리를 잘 받았죠. 이렇게, 어, 간다는 것 자체는 주가 관리를 받는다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쨌든 흐름 괜찮다라고 보입니다. 일봉상도 더 빠지지 않고 이 가격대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더 저점에서 잡아간다면 스윙 투자할 때 매력적일 것 같아요. 어쨌든 새로운 가격대에서 형성되는 가격대를 보고 타점을 잡아볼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백광산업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상승을 한 이후에 조정을 좀 받았죠, 오늘. 근데 지켜줄 자리들 잘 지켜주고 사천백 원대에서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만들어지는 이 가격대, 이렇게 보시면 단기 박스죠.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고 새로운 박스권을 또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윙 투자할 때 이런 가격대 아래쪽에서 잡아간다면 박스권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뭐 단타적으로도 큰 한 번 더 시세가 분출한다면 당연히 또 타점을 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놨고요. 이 종목도 어, 오 거래에서 십 거래 정도 지켜보면서 타점을 잡아볼 계획입니다. 어쨌든 오늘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쭉 뽑아봤습니다. 음, 백 퍼센트 평소보다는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저도. 어, 하지만 지금 시장이 약간 눈치 보기도 심하고 또 초보자들이 대응하기 좀 어려운 시장, 저 역시 어려운, 시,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면서, 어, 이런 종목들 참고하면서, 어, 매매 대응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많이 고생 많으셨고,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